안녕하세요, 안산이입니다. 뭐야, 요시님이 이제 화면 밖으로 나가지 말라니까 아예 화면을 가려두고 작업을 하는군요. 어쨌든 다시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요시5의 클레이 아트. 화면 그쪽 아닙니다. 네, 시원한 루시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요시님이 만든 루시드는 이미 많이 만들었기에 익숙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메이플 스토리에 업데이트된 메모리아 티켓을 활용하여 신규 헤어로 새롭게 등장하였습니다. 헤어는 이따가 마른 후에 다시 작업하겠습니다. 다리를 먼저 작업하는데 망사 스타킹을 먼저 칠해주고 그 위에 양말을 만들어줍니다. 이번에 양말의 모양은 핑킹 가위로 만들었는데 클레이 아트를 하실 분들은 하나씩 구비해야 할 필수품이죠. 망사 스타킹 같은 종류는 클레이보다는 도색을 하는 게 편하고 이쁘게 나옵니다. 이제는 신발 작업을 할 건데 루시드의 신발은 어두운 단색으로 되어 있어서 카메라에 잘 담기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금속 부분을 도색하고 정면에서 보면 그때는 잘 보일 거예요. 그래도 잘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때요? 가까이서 보니까 어느 정도 잘 보이죠? 자, 이제 얼굴 이상한 신호를 본 것 같지만 카메라 조절을 하고 다시 마저 작업을 시킵니다. 미리 만들어둔 머리를 붙이고 빈 부분을 채워준 다음에 루시드도 엘프이기 때문에 뾰족기를 붙여줍니다. 시원한 루시드 헤어이지만 앞머리 부분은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평소대로 만들어줬습니다. 그런데 만들다 보니까 표정을 조금 앳되게 그려서 그런지 지금의 루시드보다는 과거에 소심했던 어릴 적 루시드가 떠오르네요. 이따가 어릴 적 루시드에 대한 이야기도 간단하게 할게요. 그리고 루시드는 그라데이션이 있는 머리카락인데 그건 이따가 마른 다음에 파스텔로 할 예정입니다. 아직 꽁지머리가 없는 루시드인데 벌써부터 귀여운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머리카락은 잘 마무리해주고 옆머리에 튀어나온 부스스한 머리까지 표현해줍니다. 이게 루시드의 머리카락을 조금 더 풍부하게 보여주게 할 거예요. 매번 작업이 끝나면 편집점을 잡아달라고 부탁했는데 이제는 알아서도 잘하는 모습입니다. 다시 바디 작업으로 넘어와서 치마를 작업하는데 겉에 단부터 작업을 하고 안쪽에 프릴은 따로 만들어서 넣어줄 거예요. 이제 툴로 프릴 모양을 잡아줄 건데 툴을 잘 다루는 게 실력 오르는 지름길입니다.
뒤에는 조금 여유있게 옷단을 잡아주고 눌러줘서 자연스럽게 주름을 만들어줍니다. 사실은 뒤쪽도 치마를 만들어줘야 하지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생략하고 넘어갔습니다. 앞쪽 상의를 작업하는데 이 또한 핑킹 가위를 통해 모양을 잡아주고 이따가 코르셋으로 덮기 전에 길게 뻗은 옷장식을 먼저 만들어줍니다. 항상 이런 판타지풍 옷을 설명할 때마다 저거를 뭐라고 지칭하는지 찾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검색해도 안 나옵니다. 아무튼 덮어준 뒤에 코르셋 끈 작업을 해줍니다. 이런 장면이 신기하다고 편집자가 길게 장면을 넣었는데 이럴 땐 무슨 말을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대본 작업은 제가 하고 있지만 가편집과 대본의 가이드라인을 편집자가 정해주거든요. 아무튼 이미 수많은 신발끈으로 숙련된 요시님은 금방 할 수 있게 되었네요. 끈 위에 리본을 달아줄 건데 대본에 루시드가 특히 리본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다고 저의 의견을 물어보더라고요. 편집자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루시드가 특히 리본이 많은 게 아니고 루시드가 입고 있는 옷이 고스롤이라는 종류의 옷인데 이 종류는 원래 프릴과 리본이 많습니다. 그래서 원화 작업할 때도 각종 루시드 관련 이미지를 찾아서 리본을 넣을 위치를 간략하게 표시해 준 것 뿐입니다. 등 뒤에는 특히나 큰 리본이 들어가는데 이건 제가 SD를 그릴 때 오브젝트를 과장해서 그리는 습관이 묻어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그리면 캐릭터가 더 작고 귀엽게 보이거든요. 이번에는 너무 크지는 않고 앞에서 살짝만 보일 정도로 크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목에 초커를 작업해주고 도색을 준비하겠습니다. 팔을 먼저 만들면 도색을 할 때 조금은 더 어렵거든요. 앞으로 팔 부분과 도색이 남아있는데 그런 걸 설명하기보다는 오늘은 캐릭터에 대한 설명이 부족한 것 같아서 루시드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해볼까 합니다. 루시드는 메이플 스토리의 에우렐 마을의 엘프아이였는데 전투에는 재능이 없고 꿈을 다루는 능력이 있는 평범하지만 조금은 특별한 아이였습니다. 그녀는 엘프의 왕인 메르세데스를 동경했지만 그녀의 옆에는 헬레나라는 뛰어난 엘프가 있었죠. 그러던 와중 검은마법사와의 전투에 메르세데스가 대표로 참전하고 마을의 보물을 헬레나에게 건네주는 걸 본 루시드는 질투심을 이기지 못하고 꿈을 다루는 능력으로 엘프들 사이에서 자신의 존재를 지우고 동굴 속으로 도망가게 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났지만 마지막 순간 검은마법사가 메르세데스에게 내린 저주가 엘프 마을에 퍼지면서 루시드 또한 얼음 속에 갇혀버립니다. 하지만 루시드란 이름처럼 자각몽에 빠져서 수백 년간 꿈에서 헤매게 되었죠. 점점 정신이 붕괴되어 가던 중 검은 마법사의 정신까지 침범해버리면서 그의 영원한 생명과 무한한 지식에 대한 유혹에 빠져버립니다. 루시드는 불길하단 걸 알면서도 검은 마법사처럼 강대한 자가 자신을 필요하다는 사실에 환희를 느끼면서 그의 군단장이 됩니다. 검은 마법사의 힘을 받은 루시드는 꿈을 현실로 만드는 능력을 얻으며 자신을 속박하던 얼음을 깨고 자취를 감춥니다. 어떤가요? 아직 해야 할 이야기는 많지만 메이플 스토리에서 직접 경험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암울한 스토리를 가지고는 있지만 루시드는 다른 게임에 수출이 될 만큼 많은 인기를 가지고 있는 메이플스토리 명실상부 최고의 보스이죠. 제가 말이 좀 길었죠? 어느덧 모자를 작업할 때가 되었네요. 원래는 방울방울 만들면서 모자 장식을 만들어야 하는데 촬영일에 저도 바쁘고 요시님도 바빠가지고 하나의 끝으로 만들었네요. 그래도 마지막 방울은 붙였습니다. 대본에는 월드컵 마크 마냥 3개 달린 게 뭐냐고 물어보던데 편집자한테 분명 공부한 다음에 대본 쓰라고 했는데 편집자도 조금 혼나야 될 것 같습니다. 시원한 루시드의 특징인 트윈테일입니다. 귀엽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모자의 장식을 꾸며주고 만들어 놓은 장미꽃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에 그라데이션을 주기 위해 얼굴에 종이를 끼워주고 파스텔로 그라데이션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어느덧 작업이 끝났습니다. 그동안 작업 중에 제일 간단해서 제일 늦게 시작하고 제일 일찍 끝난 시원한 루시드였네요. 이쁘지 않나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요새 너무 덥고 일이 많아서 영상 제작이 더 어려워지고 있네요. 매주 업로드를 목표로 두고는 있지만 쉽지 않네요. 아무튼 다음에도 꼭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목소리 당담 안산이었습니다.